한국철도공사 채용을 준비하는 취준생 여러분, 필기시험은 이 책으로 준비하세요. 기출이 답이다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입니다. 이 책은요, 엔씨에스와 전공 오 개년 기출복원 문제를 담았고요. NCS 무료 특강까지 함께 제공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을 한번 살펴볼까요? 페이지 수는 삼백이십팔 쪽입니다. 기업별 NCS 시리즈 누적 판매량 일 위 도서입니다. 도서 구매 시에는 합격시대 온라인 모의고사와 윈시대로 에이아이 면접 무료 쿠폰을 제공합니다. 또 항균 잉크로 전면 인쇄해 바이러스 걱정 없는 안심 도서입니다. 책장을 넘길 때 손이 닿는 부분에도 항균 잉크로 인쇄한 안심 터치존이 있습니다. 코레일 채용에 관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책의 차례입니다. 코레일 대표 유형 파헤치기입니다. NCS 영역마다 대표 유형을 수록했습니다. 대표 유형마다 유형 분석과 풀이 전략은 물론 풀이 순서를 함께 보며 시험 유형을 익혀보세요. 코레일 오 개년 기출복원 문제입니다. 기출문제를 풀며 출제 경향을 확인해보세요. 주요 공기업 엔씨에스와 전공 기출복원 문제입니다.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며 최신 유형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기출문제 학습을 마치면 모의고사를 풀어보며 실력을 점검할 차례죠. 모의고사 학습은 맞춤형 온라인 테스트 합격시대를 이용해보세요. 합격시대는 이만 이천여 개 문제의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개인별 맞춤형 약점 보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코레일 채용 합격의 공식은 시대에듀입니다.